안녕하십니까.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팀장 최성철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K five 이 세대 MX LPI 럭셔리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그리고 누유, 누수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천삼백삼십만 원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컨비니언스 그리고 또 버튼 시동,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화이트 펄 등 백십만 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어, 전 차주분께서는 안성에 거주하시는 삼십 대 남성분이셨는데 장기 렌트 하셔서 운행하시다가 인수까지 하셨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타다가 저희에게 매각해 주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K five 이 세대 MX LPI 럭셔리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면부를 확인해 보시면 전면부는 일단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기아의 상징과 같은 아, MX 모델은 여기 아, 아래 보시면 안개등이 있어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데이라이트로 적용이 되어지고 있고요. 라이트도 흠집 없이 굉장히 투명하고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어, 본넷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고요. 옆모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어, 럭셔리 모델 같은 경우는 안개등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도 깨끗한 사이드 미러가 보존되어져 있고요. 도어 캐치를 보시면 어, 럭셔리하게 크롬 몰딩 적용, 적용되어져 있고요. 버튼을 눌러서 차량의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를 보시면 어, 크롬 몰딩과 그리고 방향지시등이 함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휠 상태 내짝 다 굉장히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고요. 어, 다만 음, 저쪽으로 넘어가시면 조금의 흠집은 있어요. 근데 어, 이 가격대를 생각할 때에는 어, 그 정도의 기스는 어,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팔십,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휠, 어, 역시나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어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 있는 모습입니다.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 후면부 일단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어, 특히나 범퍼 부분에 앞범퍼도 그렇고 뒷범퍼도 그렇고 중고차들은 범퍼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눈에 보이는 스크래치는 없이 깨끗한 상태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 파이브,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 파이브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어, 이 세대부터는 이 케이 파이브의 간결한 모습이 저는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 젊은 층만 공략한 게 아니고, 어, 어, 모든 연령층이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스포티함만 강조한 게 아니라 스포티함 속에 간결함도 함께 공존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트렁크 공간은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연료통이 이 안에 있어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을 휘발유 차량이나 다른 디젤 차량 같이는 활용하진 못해도, 어, 골프백 두 개 정도는 포개서 넣을 수 있는 크기고요. 엘피아이 차량이 연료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트렁크 공간은 그만큼 감안하셔야 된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실내 공간 보시면 대시보드, 그리고 또 시트, 또 내장재 모두 굉장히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핸들 가죽 상태 까진 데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핸들 열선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핸들 열선을 켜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따뜻합니다. 지금같이 추울 때에는 저는 필수 옵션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핸들 열선. 어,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 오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버튼 스마트 키, 요것도 이제 럭셔리 모델에서는 추가로 들어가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지니, 싸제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져 있네요. 또 에어컨 공조기 보시면 여기 이제 스티커를 아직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신차 출고할 때 붙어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이 스티커가 아직도 붙어 있을 만큼 차량을 깨끗하게 사용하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여기 보시면 기아 레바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또 열선 시트가 있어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어, 엠엑스 엘피아이 럭셔리 차량이, 어, 두 개로 나눠져요. 신차 출고가 천칠백삼십만 원짜리가 있고 천팔백구십만 원짜리가 있는데 천칠백삼십만 원짜리에는 이 추가 옵션조차 넣을 수가 없어요. 아마 그 일일 대여용 렌트로 사용할 때 최대한 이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그런 차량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량은 일일 렌트 차량으로 출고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추가 옵션으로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또 버튼 시동까지 추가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마찬가지로, 어, 이 렌트 회사에서 사용하는 차량은 이 옵션이 안 들어가져 있어요. 넣을 수도 없어요. 근데 이 차량은, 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를 추가 옵션으로 적용해서 넣은 차량입니다.
뒷자리로 넘어와 봤는데요. 일단은 시트가 굉장히 깨끗해요. 뭐 주름이나 주름이나 해짐이나 이런 거 없이 뒷자리에는 아마 아무도 안 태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로 안 태운 것 같이 굉장히 신차 느낌 그대로 보존되어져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 전 차주분께서 미혼에 혼자 운행하시다 보니까 뒷자리에는 사람들을, 동승자를 태울 일이 많이 없으셨을 것 같아요. 또 뒷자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또 뒷자리 동승자들을 위한 송풍구 옵션이 적용되어져 있고 또 시거잭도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K five 이 세대 MX LPI 럭셔리 차량의 디테일한 모습을 살펴봤는데요. 먼저로는 외관 그리고 또 내관 굉장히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또 이천십팔 년식 오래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오만 이천 킬로미터 많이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또, 어, 이 차량에 대해서 옵션, 이 차량의 옵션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엔카나 케이비 차차차에서, 어, 동급 매물을 보시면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버튼 시동이 적용이 안 돼 있는 럭셔리 등급, 동일 등급 차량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어, 렌트 회사에서 사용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를 추가할 수 있는 차량이기에 추가가 되어졌고, 그리고 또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버튼 시동까지 일반 렌트카에서 운영되던 차량과는 확실한 차이가 있어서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필수 옵션이 적용되어져 있는 이천십팔 년식 LPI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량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천삼백삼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 결제, 할부 모두 다 가능하시고요. 저희 H모터스에서 직접 매입하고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것으로 K five 이 세대 MX LPI 럭셔리 차량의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